오늘 우리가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오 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오 장 말씀을 봉독하겠는데요. 장이 많이 길고 또 단어들이 많이 좀 어렵습니다. 우리 좀 빠른 속도로 우리 오늘 여호수아서 우리 십오 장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극남단은 에돔 지경에 이르고 또 남으로 신광야까지라. 그 남편 경계는 염해의 극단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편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바네아 남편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앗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길갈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고 애굽 시내에 미치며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편 경계가 되리라. 그 동편 경계는 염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편 경계는 요단 끝에 당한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편을 지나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으로 올라가서 강 남편에 있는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길갈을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편 어깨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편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편 끝이며 또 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에 미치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에 미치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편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산 곧 그살론 곁 북편에 이르고 또 벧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에 지나고 또 에그론 북편으로 나아가 시크론에 이르러 바알라산에 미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편 경계는 대해와 그 해변이니 유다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사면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 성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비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곧 그 세 아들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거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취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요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취함으로 갈렙이 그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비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가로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으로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십과 델렘과 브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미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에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시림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이십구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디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모두 십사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으며 스난과 하닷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믹게다니 모두 십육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모두 아홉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향리와 촌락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촌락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향리와 촌락과 가사와 그 향리와 촌락이니 애굽 시내와 대가에 이르기까지였으며 산지는 사밀과 얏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럇산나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니 모두 십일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으며 아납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답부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울이니 모두 아홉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윳다와 이스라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나니 모두 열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으며 하룰과 벳술과 그돌과 마아랏과 벳아넛과 엘드곤이니 모두 여섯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으며 기럇바 곧 기럇 여아림과 랍바니 모두 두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밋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염성과 엔게디니 모두 여섯 성읍이요 또 그 촌락이었더라. 예루살렘 거민 여부스 사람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니라. 아멘.
효와 행복 시월 이십팔일자 구체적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 요절 말씀부터 내용을 읽겠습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극남단은 에돔 지경에 이르고 또 남으로 신광야까지라. 본장은 이스라엘 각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가 가나안의 서편 땅을 분배받는 장면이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아홉 지파 반 중에서 유다 지파가 최초로 제비 뽑기에서 뽑혔다. 장자 지파인 르우벤 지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지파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먼저 분배받게 된 것이다. 이것은 유다의 형들의 죄로 인한 결과라고 볼 수 있다. 과거 야곱이 살았던 시절에 장자였던 르우벤은 그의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동침하는 죄를 범함으로써 장자권을 상실했다. 또한 차남과 삼남인 시므온과 레위도 세겜 사람들을 보복 살인하는 죄를 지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이들을 제치고 제사남인 유다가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이다. 유다 지파가 할당받은 땅은 모든 백이십여 개의 성읍과 그 주변의 촌락들로 이루어져 있다. 본장과 이후의 땅 분배에 관한 상세한 기록은 하나님의 약속의 구체적인 성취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에 최선을 다하신다. 우리의 요구에 언제나 구체적으로 응답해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살 수 있는 구체적인 성읍과 지역을 그 형편과 공과에 따라서 분명하게 제시해 주셨다. 이스라엘에게 정확한 성읍들과 분명한 경계를 정해주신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영혼 육의 전인적인 면에서 실제적인 복과 은혜를 내려주신다. 과연 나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나의 필요를 구해본 적이 있는가? 우리는 지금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건강한 복을 받고 있는데 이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아멘. 네, 오늘 말씀 여호수아 십오 장은 기업 이제 분배에 관한, 땅의 분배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시고 예비하신 그러한 땅입니다. 특별히 열두 지파 중에서도 오늘 말씀은 그 으뜸이 되는, 오늘 그 축복을 받게 되어진 그 유다 지파의 기업 분배를 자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구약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는 너무나 낯설고 그리고 읽기도 힘들고 이 지루하기까지만 한 이스라엘의 그 지명들을 세세하게 이렇게 또 길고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만큼 이 성경에 기록된 것은 이 기업 분배, 땅의 분배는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지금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다 자손이 받은 기업을 우리가 간단히 살펴보면 뭐 동, 서, 남, 북 그러한 경계를 분명히 알려주셨고, 또 평지에 있는 성읍들이 있고 또 산지에 있는 성읍들이 있고 광야에 있는 성읍들 다 아주 구체적으로 자세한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다 자손은 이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기업, 나의 땅이 무엇인지 그 기업을 분명히 알고 또 그 기업으로 받은 땅을 점령해야 될 그러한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기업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그것을 분명히 취하고 다스려야 될 특권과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러한 점을 무엇보다도 강조했는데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 그 성도들을 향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내용을 살펴보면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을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기도 내용에 간단히 줄이면 무엇입니까? 알게 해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요, 나의 기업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그런 능력을 우리가 잘 알지 못하면 그분으로부터 구하지 못하고 또 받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 지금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신 그런 영적인 기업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지 못하면, 그것이 얼마나 풍성한지 알지 못하면 우리가 사모하지 못하게 되고 또 그 땅을 점령하고 누리지 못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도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고 그 영적인 땅을 점령하고 다스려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 우리가 늘 알고 점령해야 될 땅을 여러분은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땅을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십자가에서 죄를 없이 하시고 또한 마귀의 정사와 권세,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승리하셨습니다. 다 점령하신 이후에 믿는 자에게 우리에게 땅을 분배해 주셨는데 어떠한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은 용서와 의의 땅입니다. 거룩함과 성령 충만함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땅은요, 치료와 회복이 넘쳐나는 땅입니다. 축복과 형통을 나누는 그러한 놀라운 능력의 땅이고요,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소망을 가진 그러한 땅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땅을 다 받으셨죠? 아주 처음 듣는다는 표정으로 계시는 분도 계시는데, 내게 주신 이 기업은 자다가도 일어나서 하나님이 내게 이런 기업을 주셨구나. 여러분, 집에다가 뭐 땅 문서 같은 거 이렇게 놔뒀거나 통장 같은 거 이렇게 가끔 자주 보시잖아요. 그죠? 내가 돈이 이만큼 있구나, 몇 억이 있구나. 자, 자다가도 한번 보면서 만약에 돈이 있으면 웃고 그러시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기업을 자다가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내게 주신 이 기업을 잘 알아야 되고 우리는 그것을 정복하여 내가 다스리고 누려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다스릴 수가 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기업에 맞추어져서 그 우리의 생각을 먼저 다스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 생각이 예전에는 죄의식으로 가득 차 있다면 이제 용서의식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병에 대한 걱정에서 치료받은 의식으로, 치료의 의식으로 우리 마음이, 생각이 가득 차야 되는 것이죠. 가난에 대한 두려움에서 부요의식으로 변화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업을 주셨기 때문에 나중에 주시면 그때 가서 우리가 감사할 것이 아니라, 나는 이미 치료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이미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이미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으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우리에게 기업을 주셨어도 그것을 우리의 생각으로 누리지 못하고 자꾸 환경 따라가고 자꾸 다른 것을 바라보면서 빈곤의식과 또 병든 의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의미에서 다스려라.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것을 붙들어라. 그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날마다 꿈꾸고 바라보고 현실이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우리 주님을 꿈꾸며 이 아름다운 기업을 날마다 생각하고 꿈꾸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면요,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기업을 주셨는지 그 약속에 대해서 너무나도 하나님께서는 자세하게 기록해 놓으셨고 반복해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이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기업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고 그 기업의 기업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또 우리의 꿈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가족을 바라볼 때에, 환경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주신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오늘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부르심을 주셨죠. 오늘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것처럼 성도들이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한다. 우리는 이미 기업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또 많은 책임이 있지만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크고 작은 모습으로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세상이 아무리 빡빡하고 여러 가지 소문이 들릴지라도 부르심의 소망을 잊지 말고 또 하늘 소망보다 더 앞서지 않도록 우리의 삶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를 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계속해서 날마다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기업은요, 아, 너무나도 크고 너무나도 풍성합니다. 이것을 누릴 수 있는 것은요, 그것을 믿고 바라보고 내 생각에 늘 하나님의 기업을 채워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그 땅이 정복되어지고 현실에서 나타나지게 되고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놀라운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구체적인 약속으로 가득 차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 자꾸 세상이 우리의 눈을 가립니다. 세상의 걱정과 또 염려와 여러 가지 소식을 보면 자꾸 우리 눈을 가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마음 눈을 밝혀주셔서 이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그냥 기도, 간절히 기도하는 것도 귀하지만 마음 눈이 밝혀져서 보면서 기도할 때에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의 그러한 약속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가 얼마나 위대한 승리인지 다시 한번 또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부르심의 소망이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는 그냥 별 볼 일 없이 그냥 각자 뭐 여기 여기저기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다라는 분명한 자부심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고, 그 기업의 영광은 또 얼마나 풍성한지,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은 지극히 크시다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알게 된다라면 우리 생각이 변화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믿음도 변화되고 말과 행동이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할 때에 무언가를 이루어 달라는 기도를 또 많이 하시지만 알게 해주시옵소서, 그 기도는 또 얼마나 하시는지 오늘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점검해 보면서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내 생각이 변화되고 내 꿈이 새로워지고 내 믿음이 강건해지고 또 내 입술에 변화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알게 해주십시오. 마음 눈을 밝혀주십시오. 이렇게 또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많이 알게 해주시고 또 마음 눈을 밝혀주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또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런 풍성한 은혜를 더 깊이 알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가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에 또 여러 가지 문제들과 <clears throat> 다가오는 어려움들, 많은 것들로 인하여서 또 우리가 마음이 분주하고 또 여러 가지 아버지 급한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가을에 하나님 앞에 서서 성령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는 기도를 원합니다. 마음 눈을 밝혀주셔서 정말 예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신앙생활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오늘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놀랍고 풍성한 은혜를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각 가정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